새로운 6월이 시작되었습니다. 6월 첫째 주일 하늘문을 여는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붙잡고 하늘문을 여는 기도 영상으로 이렇게 함께 할 텐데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권면드립니다. 우리의 상황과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붙잡고 하늘문을 여는 기도, 바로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자 하는 우리의 기도입니다. 이 시간에 오늘 영상으로 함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먼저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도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성전에서 하늘문을 향하여 손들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던 이 성전에서 예배할 수는 없어도 성전에서 드리는 우리 기도의 불꽃이 꺼지지 않게 하옵소서. 이 시간 성도들이 가정에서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영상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인도하시어 하나님의 뜻에 맞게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찬송가 361장 먼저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아멘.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기도할 텐데요. 첫 번째 기도 제목을 위해서 붙잡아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지난 주일 설교했던 본문 가운데 창세기 22장 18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함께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아브라함처럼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 가정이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할 텐데요. 특별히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할 때 지난주일 우리 교회 주신 그 설교 말씀 생각하면서 그 설교 말씀의 주제를 따라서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과거를 버리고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축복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났던 것처럼 과거를 버리고 떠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고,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던 것처럼 뒤를 돌아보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한 걸음씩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현재를 살게 하옵소서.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매일매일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이삭을 바친 것은 미래를 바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기도하면서 축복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우리 삶의 모든 미래의 소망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할 텐데요. 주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짖고 이 시간에 합심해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과거, 현재, 미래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지난주 우리 교회에 제단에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고 또 그 아브라함을 통하여 열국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며 그를 하나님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 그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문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으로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미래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깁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 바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하나님께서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붙잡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며 늘 하나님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각 가정의 미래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의 미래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되기 원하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전적으로 우리 교회의 모든 미래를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 부르심 앞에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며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가장 좋은 길 믿음으로 걸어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의 미래는 하나님께 맡깁니다. 크신 계획에 하나님 안에 우리 교회의 미래가 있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 새로운 성도 예비하여 주시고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 우리 교회에 충만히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코로나 시기에 하나님, 우리 교회 청소년부, 청년부 그리고 어린이부 위해서 기도하여 우리 교회 미래의 하나님께 맡깁니다. 가정에 있더라도 말씀의 은혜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기도하는 자녀들 되게 하시고 가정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 뛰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오늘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할렐루야와 아멘으로 믿음이 자라게 하소서. 함께 한번 기도 제목 따라 하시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와 아멘으로 믿음이 자라게 하옵소서.
네. 신명기 27장 26절 말씀인데요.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번 주 주간 메시지 생명의 말씀과 기도 시간에 나누었던 본문입니다. 아멘 하는 삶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는데요. 특별히 하나님의 저주의 말씀 앞에서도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선택해서 아멘 하면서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모든 말씀 앞에 우리는 아멘 해야 된다. 주신 말씀 가운데 그것이 축복이든 저주이든 우리가 아멘 할 수밖에 없는 인생들인데요. 저주의 말씀 앞에 아멘 하는 것은 반드시 망할지니라 아멘. 그럼 우리가 망한다는 고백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반드시 망할 것이다. 아멘 하는 순간 우리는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삶이 아니라 말씀대로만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단하게 되고 그렇게 아멘 함으로써 저주를 끊고 축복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말씀 앞에 할렐루야와 아멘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산다 하였습니다. 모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인데요. 이 시간에 잘 되면 할렐루야, 안 돼도 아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우리의 믿음이 지금 이 시간 자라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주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두 번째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성전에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와 아멘으로 믿음이 자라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지만 우리가 반드시 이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뜻 주옵소서. 하나님, 아멘하는 믿음을 주셔서 입술을 주여 성령으로 인쳐주시며 지금 이 순간에도 주여 우리 교회의 입술과 성도들의 입술을 주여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 입술로 범죄치 않게 하시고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아멘할 수 있는 입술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입술로 범죄치 아니하도록 하나님 악한 자들 흉내내지 않게 하시고 미래의 두려움 때문에 두려움 걱정 때문에 근심함의 입술로 주여 범죄치 않게 하시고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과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아멘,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으면 그 뜻 안에서 견디게 하시고 무릎 꿇게 하시고 침묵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릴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믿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땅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새로운 돌파구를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새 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펼치시고 바로 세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기에 끊을 것 끊고 버릴 것 버리며 깨끗하여져서 온전한 믿음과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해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시기가 될 수 있도록, 간증할 수 있는 교회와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성도들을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도 1분씩 세 번에 나누어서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신명기 28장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돈을 빌려주는 한이 있더라도 어디 가서 돈 빌리는 거 안 하게 하겠다. 때를 따라 비를 주신다. 사실 이 신명기 28장을 큐티했던 그날 본문 가운데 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많은 말씀들이 있거든요. 그 악한 적군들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신명기 28장 7절 말씀이고요. 또 너는 나의 성민이라 9절 말씀이고요. 12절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고 지금 읽었던 말씀이고요. 바로 이어지는 13절 말씀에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하겠다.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겠다. 이런 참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되는 말씀들인데요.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들에게만 주시는 축복인 줄로 믿고 이 시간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텐데, 첫 번째, 한국 방문 중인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지금 한국으로 가고 계신 성도님들도 계신데요. 아예 몬트리올에서의 삶을 정리하시고 한국으로 가시는 분과 잠깐 통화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전화로 말씀을 나누는데 그분이 마지막으로 저에게 그러시더라고요. 저와 우리 교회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몬트리올에 와서 1년 계획으로 와서 많은 것들을 못하고 갑자기 코로나 때문에 생각했던 것들 제대로 하지 못하고 마치 집에만 있다가 가는 것처럼 돌아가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우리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면서 신앙과 믿음 다시 세울 수 있었다. 그리고 한국에 가셔서 이제는 예전보다 더 잘 예배하고 하나님 믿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말씀 들려주시면서 가시는데 얼마나 참 귀하고 감사한 내용인지 몰랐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국 방문하는 성도님들뿐만 아니라 아예 한국으로 귀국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번 달에도 계속 계획 중인 분들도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일정 가운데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내 땅에 때를 한국을 방문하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발걸음이 복되게 하시고 또 다시 돌아와 함께 예배할 때까지 우리 믿음의 교제의 분위기가 깊게 함께 하시고 성전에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기도 응답으로 돌아와 다시 예배하는 기쁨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짧은 일정을 마치고 자녀들과 함께 한국으로 돌아가는 어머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곳에서 은혜 받은 것, 기도했던 것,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소원한 것 한국에서의 삶 속에서도 이룰 수 있도록 더 크고 놀라우신 축복으로 하나님 함께 하시되 특별히 그들의 가정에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주의 평안과 보호하심 속에서 승리하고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 지난주와 같습니다. 비자와 영주권을 진행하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데요. 특별히 취업비자 신청하고 기다리고 있는 청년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자 변경을 신청하고 워크퍼밋을 기다리고 있는 성도의 가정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영주권을 신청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 코로나로 인하여 모든 프로세스가 지연되어서 답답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 맡기고 기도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신분의 문제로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의 기도 제목을 우리 함께 붙잡고 합심해서 이 시간 다시 한번 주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비를 내려주시고 우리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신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때가 있음을 믿습니다. 하늘 문을 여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우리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신분 문제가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하고 답답하고 때로는 근심이 되는지 모릅니다. 되게 하시고 우리 삶의 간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소서. 영주권을 주여 신청하고 기다리는 한인교회 자녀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답답한 마음 속에 하나님 앞에 쓰지 않게 하시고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고 오직 예배와 찬양과 기도에 집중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 그리고 지나고 나면 그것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하며 좋은 방법이었음을 우리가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세 번째 성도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두 분 장로님과 임마누엘 회원들의 건강 위해서, 그리고 스스로 회복 중인 우리 윤정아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한국에 계신 유경미 권사님과 어머님 위해서도, 그리고 임신 중인 우리 집사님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모든 가정의 우리 자녀들 건강 잃지 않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성도들의 건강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건강뿐만 아니라 우리 생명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두 분 장로님, 김기훈 장로님 하나님 보호하시고, 우리 배한용 장로님 하나님 지켜주셔서 깨끗하게 완쾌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민영, 신정성, 김현주, 그리고 하나님 황영숙 집사 가정에 지켜주시고, 또 가정의 새로운 생명을 하나님 보호하시고 뱃속에서부터 지키시고 기도로 자라게 하시며 안전하고 건강하게 출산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자녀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모든 자녀들 하나님께 맡깁니다. 자녀들의 미래뿐만 아니라 현재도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 건강 맡기오니 하나님께서 건강 책임져 주시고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 교회 기도 제목과 성도들의 기도 제목 이렇게 영상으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영상으로 기도하는 시간이 끝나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 여러분들의 기도 속에 이 기도 제목이 남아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새로운 6월 선교의 달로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첫 주에는 선교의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기도할 때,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원주민 선교의 비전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선교적인 기도가 새롭게 6월 한 달 동안 시작되게 하시고, 우리가 선교적인 사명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슴이 더 뜨겁게 그렇게 우리 안에 선교적인 열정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오늘 모든 순서 마치면서 제가 마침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선교의 달 6월달 시작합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복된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과거를 떠나 새로운 부르심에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매일의 삶을 살게 하시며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우리의 미래를 맡기게 하옵소서. 여행 중인 성도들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안전하게 동행하여 주시고 비자와 영주권을 진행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도와주셔서 속히 해결하여 주시며 성도들의 건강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치유하여 주시고 자녀들의 모든 질병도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 시간 성도들 가운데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슬픔 가운데 하늘의 위로를 구하는 자녀들과 가정에 새로운 소망을 넘치도록 채워 주옵소서. 성전에서 가정에서 기도의 불꽃이 꺼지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하나님, 6월 한 달도 기도하고 응답받는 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